네.
상반기에는 준비를 하고 계획을 짜서 중반기에는 어머니가 어디든지 둘러보시고 자리를 둘러보고 하반기에는 오픈을 하라 돼 있어요.
네. 네.
고민하지 말고 재지 말고 할머니가 네가 계획하고 추진한 대로 밀고 나가라 하십니다.
네.
어머니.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시간이
방울만신입니다.
됐네요. 바로 기다리고 기다리던 무료점사 이벤트 우리 참여하신 분들이 실제로 선생님께 전화를 걸어달라고 제가 부탁을 걸었기 때문에 영상통화를 부탁을 드려놨거든요.
네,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 영상통화. 네.
네. 왔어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제가 선생님 영상 많이 봤어요.
방울만신입니다. 네. 아, 그러세요?
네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생일하고 나이는요?
19,
네. 어머님 타고난 사주팔자는
네.
사장이라 그러시 할머니가. 내가 많은 사람을 거느리고 살아가야 되는 사주팔자다.
아,
그래야지 내 복이고 내 사주팔자대로 살아가는 것이다.
음, 아,
그렇지 못할 때는 내가 명백히 내가 금전도 만지지 못하고 막히는 형국이 돌아간다. 내가 조그마한 구멍 가게를 해도 내가 장사를 하고 돌아가는 사장이어야 된다.
아, 아, 어.
그러세요. 어머니 지금 뭐 하시는 분이시여? 응.
지금은 직장 다니는데요.
네.
장사를 한 15년 했어요.
그 봐라. 그런데 왜 지금 계속 안 해?
네.
할머니가 말씀하시기로는 너한테는 5년에서 7년짜리 운이 왔구나. 할머니가 그러시오.
어,
올해 들어왔어요. 5년에서 7년짜리 운. 영업문 열어라, 상업문 열어라 그러시거든. 엄마, 그러면은 이럴 때는 엄마 명백히 내가 다시 영업문, 상업문 열고 장사가 들어가셔야 돼.
어,
올 하반기부터라고 하십니다.
네,
상반기에는 준비를 하고 계획을 짜서 중반기에는 어머니가 어디든지 둘러보시고 자리를 둘러보고 하반기에는 오픈을 하라 돼 있어요.
네, 네.
아, 근데 지금 너무 신기한 게 <laughs> 제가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 신기하지. 그러니까 우리 할머니가 방울 할머니인데 신기해 당연히.
오,
이게 방울 할머니가 다 보여주시는데 엄마 당연히.
제가 안 그래도 오늘 여쭤보려고 했는데 그 부분을 먼저 딱 짚어주시니까 제가 너무 놀라워요.
엄마한테 5년에서 7년짜리 운 들어왔어요. 그러면 5년에서 7년 동안 쭉 내가 돈을 만진다는 뜻이야.
아,
영업문 상업문이라 그러는데 할머니가 영업문 열어라 상업문 열어라 이 말은 엄마 장사해서 돈을 만지라는 뜻이야.
아, 네. 어,
그러되면은 귀인도 들어왔다는 뜻이야. 엄마는 엄마를 도와줄 사람도 있지만은 엄마한테는 손님도 귀인이란 말이야.
네.
영업문 상업문 열면서 손님들이 줄줄이 들어서게 돼 있다.
어,
야, 간판 이름 잘 지어라 할머니가 그래. 네 앉을 자리 명백히 있다 그래.
어, 아, 정말요?
올해부터 해서 들어가거라. 내년부터 해갖고는 올해는 네가 하반기에 차려라. 올 하반기 무조건 차려라.
어,
내년 상반기부터 돈 끌어모아라. 할머니가 갈고리 끌어모자. 물레방아 돌듯 돈이 돌아가자 라는 형국이시다. 그렇게 운이 들어와 있어요, 어머니. 고민하지 말고 재지 말고 할머니가 네가 계획하고 추진한 대로 밀고 나가라 하십니다.
네.
어머니. 어머니 사시는 곳 어디예요?
저 지금 서울 마포구요.
그쪽에 차리세요.
아, 마포구 괜찮나요?
오케이.
합정, 지금 합정동이거든요.
그러니까 마포구 합정 있잖아요.
네.
그쪽에 있는 데서 차리라 그래요. 멀리로 멀리 나가지 마라 그래요.
아, 나가지 말라고요?
멀리 가지 마 그래요 할머니가. 네 가까이에서 차려. 내하고 맞는 터다. 나한테 운도 들어왔지만 나하고 맞는 터하고 운하고 합이 맞아버려. 합이 맞으면은 시너지가 폭발을 하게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다른 데 멀리 가면 안 되지.
음, 음, 네네네.
지금 그하고 터가 맞는데 거기에서 내가 찾아야지.
그 제가 고민하는 게 그 남자 이발하는 거 아니면 염색방 두 개 중에 두 개를 고민하고 있고 또 하나는 내년 하반기에 인천 쪽에 취업을 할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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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이 취업은 무슨 취업이야.
아, 취업,
취업은 안 되지. 무슨 소리 하고 있어요. 영업문 상업문 내라 그러는데.
아, 그래요? 어,
응,
그러면 제가 지금 일단 회사를 다니는데요.
응.
이걸 다니면서 주말에 이제 자격증반을 다닐까 고민하고 있거든요.
빨리빨리 서두르라. 치겨치 네가 자격증도 빨리 취득할 것이며 자리가 바삐 바삐 움직이진다.
아, 네, 네.
나도 모르게.
장사를 하려면 제가 전세금 보증금을 빼야 되거든요.
음. 그렇지. 금전의 문제지.
에, 금전의 문제죠.
그렇지.
그렇게 그걸 무리해서 그렇게 해서라도 하는 게 나은 건가요?
돈이 되니까 하라 그러지 안 되는 거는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는 투자를 해야 되죠.
음.
내가 투자를 해야 그만한 거 더 많이 벌게 되는데 뭘 걱정을 하실까?
네. 아.
네.
근데 네.
그리고 상세적인 거는 이제 다른 사람이 좀 들으면 좀 그럴 수도 있죠, 어머니.
네네네.
그렇죠. 요거는 다음, 이거는 우리 둘이서 따로 통화해도 됩니다, 어머니.
네네네.
어쨌건 저쨌건 엄마 영업문 상업문 열어라. 니 돈 번다. 물레방아 돌듯이 돈이 착착착 돌고 다 갈고리로 돈을 끌어라 그래요, 어머니.
음. 근데 제가 제일 고민하는 부분을 딱 짚어주시네요, 진짜.
우리 할머니가 그러셔요.
어.
그러니까 저도 사실 이거 보면서 두 번만 세 번만 했어요, 어머니.
어.
왜냐하면 또 이게 다 나가는 거기 때문에 또 죽으면 인간인지라 제자지만 우리 할머니 믿지만 또 인간인지라 두 번만 세 번만 했는데 역시나 우리 할머니가 이렇게 영검하게 잘 찍어서 자 영검 자랑을 하시네요.
네네네네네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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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근데 선생님 영상 보면 항상 틀린 말씀 하신 걸 제가 본 적은 없어서.
네. 우리 할머니가 그러셔요. 그리고 저 그렇게 봐주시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또 나 다른 게 궁금한 게 있으면 제 전화번호 아시죠?
네네네. 네.
예, 이게 개인적인 거는 저한테 이렇게 전화를 해주세요.
네네네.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선생님 감사드리고요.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또 재밌는 사례자를 제가 또 다음번에도 촬영에 준비를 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